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목소리, 때로는 다급한 목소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간곡한 음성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얼마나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달아 알게 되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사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요시야 때 내가 너에게 말하기 시작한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다른 모든 민족들에 대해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그것에 기록하여라. 혹시 유다 집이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생각하는 모든 재앙에 대해 듣고서 그들 각자가 자기의 악한 길에서 떠날지 모른다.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함과 그들의 죄를 용서할 것이다. 아멘. 요시야 왕 십삼 년, 즉 주전 육백이십칠 년경부터 여호야김 사 년, 즉 주전 육백오 년까지 이십삼 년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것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 기록하라고 명령하신 것일까요? 주전 육백오 년은 유다 왕국에서 중요한 사건이 일어난 해입니다. 이 해에 애굽의 바로느고가, 바로느고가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패하면서 유다가 바벨론의 세력 아래 놓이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포위한 후 성전 기구의 일부와 다니엘 등 왕족과 귀족의 자녀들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이 사건을 통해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가 전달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부분적으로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면서 유다의 멸망에 대한 전조를 느끼게 됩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이 이십삼 년간 지속적으로 거부했던 하나님의 말씀, 즉 심판의 말씀을 다시 전체적으로 듣고 읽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신 이유, 즉 하나님의 마음이 나옵니다.
유다 백성이 혹시 말씀을 듣고 읽는 가운데 하나님께 돌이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지요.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일 그들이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그들의 죄악과 죄를 용서하실 것입니다. 바벨론을 통해 심판이 부분적으로 성취되는 것을 경험한 유다 백성이 심판의 두려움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이지요. 하나님은 여전히 유다 백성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시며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전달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대는 어디까지나 희망사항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심판에 대한 수없이 심판에 대한 말씀을 수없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기를 거부했습니다. 기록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입니다. 더 이상 다른 계시를 필요로 하지 않는 완성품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변화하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임을 기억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불렀고 바룩은 두루마리 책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예레미야의 말에 따라 기록했다. 그러고 나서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했다. 나는 지금 감금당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수 없으니 너가 올라가서 내 말에 따라 너가 기록한 두루마리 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하는 날 여호와의 집에서 백성이 듣는 가운데 읽어주어라. 여러 성읍들에서 온 모든 유다 백성이 듣는 데서도 그것들을 읽어주어라. 혹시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간구하며 각자 자기의 악한 길에서 떠날지 모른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백성을 향해 선포하신 그분의 노여움과 분노가 컸기 때문이다. 아멘. 예레미야는 바룩을 불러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성전에서 추방당한 상태고 지금은 갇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기록을 남길 수 없는 상태이고, 그러니 어쩔 수 없이 바룩에게 대필을 시킨 것이지요. 또 성전을 자유롭게 출입할 수 없는 상태이니 바룩에게 자신을 대신해서 기록된 그 글을 금식의 날에 유다 백성 앞에서 낭독하라고 명령합니다.
방금 읽은 말씀 가운데서도 혹시라는 단어가 눈에 확 띄지요? 그렇습니다. 금식하는 날에 더 많은 백성이 성전에 모일 뿐만 아니라 더욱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할 것이기에 유다에 선포된 심판의 말씀을 더 신중하게 들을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두루마리 책을 낭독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지요. 유다 백성의 죄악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큰 것을 알면 백성이 하나님께 간청하고 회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예레미야가 자신이 직접 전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에서도 바룩을 시켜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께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성령님께서 일하기 시작하면 변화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겸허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들일 심령을, 겸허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들이는 심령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으십니다. 귀를 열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언자 예레미야가 명령한 모든 것을 실행해 여호와의 성전에서 여호와의 말씀의 책을 읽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오 년 아홉째 달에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유다 여러 성읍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와 앞에서 금식이 선포됐다. 그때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새 문 입구 위쪽 뜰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모든 백성이 듣도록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들을 읽었다. 아멘. 바룩은 예레미야의 지시에 따라 여호와의 말씀을 모두 두루마리 책에 기록했고 금식일에 성전에서 두루마리 책을 낭독했습니다. 바룩이 성전에서 두루마리 책을 낭독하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아마 그 책을 낭독할 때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바룩은 예레미야의 명령대로 성전에서 두루마리 책을 낭독합니다. 삼십육 장에는 바룩이 세 번 낭독한 것으로 나오는데 팔 절 십 절이 그 첫 번째 낭독입니다.
구 절 십 절은 바룩이 두루마리 책을 낭독한 시기와 장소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지요. 바룩이 성전에서 두루마리 책을 낭독할 때는 여호야김 제오 년 아홉째 달이라고 소개합니다. 즉 기록과 낭독 간의 시간적 간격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홉째 달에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모든 성읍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성전에 모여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국가적 금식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것이겠지요. 주전 육백오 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예루살렘이 공격을 받고 큰 위협을 느꼈을 그때였습니다. 바로 그 무렵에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새문 입구 위쪽 뜰에 있는 그마랴의 방에서 금식 일을 지키기 위해 모인 유다 백성에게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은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그들은 선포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그들 앞에 당면한 문제의 심각성을 느꼈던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우리의 눈과 귀, 마음은 늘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말씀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빚어져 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삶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한 그리스도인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반의 손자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들을 모두 듣고는 왕의 집으로 내려가 서기관의 방으로 갔다. 보라, 그곳에는 모든 관료들 곧 서기관 엘리사마, 스마야 아들 들라야, 악볼의 아들 엘나단, 사반의 아들 그마랴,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다른 모든 관료들이 앉아 있었다. 바룩이 백성이 듣는 데서 책을 읽어줄 때 그가 들은 모든 말을 미가야가 그들에게 알려주었다. 아멘. 바룩이 성전에서 낭독한 두루마리 책의 내용이 모든 관료들, 고관들이겠지요. 그들에게 전달된 경위를 서술합니다. 서기관 방에 모여있는 관리들의 이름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없지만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는 고관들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룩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들은 미가야는 관리들에게 그 말씀을 전달했지요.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모든 관료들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말했다. 너가 백성이 듣는 데서 읽어준 그 두루마기를 갖고 오너라. 그리하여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그의 손에 갖고 그들에게 갔다. 그들이 바룩에게 말했다. 앉아서 우리가 듣는 데서 그것을 읽어보아라. 그리하여 바룩은 그들에게 그것을 읽어주었다. 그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이 두려워서 서로 쳐다보면서 바룩에게 말했다. 우리가 이 모든 말씀을 왕께 알려야겠다. 그리고 그들이 바룩에게 물었다. 이 모든 것을 너가 어떻게 썼는지 말해보아라. 예레미야가 그것을 입으로 말했느냐? 바룩이 그들에게 대답했다. 그가 이 모든 말을 나에게 말하고 내가 책에 잉크로 기록했습니다. 그러자 관료들이 바룩에게 말했다. 너와 예레미야는 가서 숨어 있어라. 아무도 너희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게 하여라. 아멘. 미가야가 전해준 내용을 들은 관리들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지요. 책의 내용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책을 가져오게 합니다. 여후디의 증조부까지 언급하는 것은 그가 중요한 인물이라는 것을 보여주지요. 관리들이 여후디를 보낸 것은 이 문제를 신중하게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시사합니다. 여후디를 통해 관리들의 요구를 전달받은 바룩은 성전에서 두루마리 책을 낭독했을 때와 같이 주저하지 않고 직접 두루마리 책을 낭독할 것을 정중하게 요구합니다. 이에 바룩은 그들 앞에서 책을 낭독합니다. 바룩이 낭독한 여호와의 말씀을 들은 관리들은 연쇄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책의 내용을 직접 확인한 관리들의 반응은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심판의 내용으로 인해 두려워서 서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반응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 대신 책의 내용을 왕에게 전달하기로 결정합니다. 자신들의 문제를 돌아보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해결 방법을 구하기보다는 왕에게 해결 방법을 요구하는 듯합니다. 그들은 왕에게 두루마리 책 내용을 전달하기로 결정한 후 바룩에게 그 책이 기록된 경위를 묻고 예레미야가 책의 내용을 기록하게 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내용의 심각성을 깨닫게 된 관리들은 바룩에게 예레미야와 함께 도망하여 숨으라고 명령합니다. 왜 관리들은 바룩과 예레미야를 숨으라고 했을까요?
아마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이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예레미야가 선포한 심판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을 전했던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가 말씀을 전하고 나서 목숨의 위협을 느껴 애굽으로까지로 도망가지요. 애굽으로까지 도망갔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왕 여호야김은 사람을 보내 그를 사로잡아와 죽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건의 배경으로 인하여 관리들이 바룩과 예레미야를 숨으라고 말했던 것이겠지요. 그렇습니다. 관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움을 느끼고 바룩과 예레미야에게 호의를 보이기는 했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회개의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하시며 삶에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와 미래, 지상세계와 영원한 세계에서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주님의 말씀에 내 삶 전체를 맡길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혹, 혹시 진주의 가치를 모르는 돼지와 같은 모습으로 말씀을 대하고 있다면 회개의 눈물을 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녀를 넉넉히 받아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 품에서 위로와 사랑을 넉넉히 체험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선포했던 그 말씀이 오늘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들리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성이 우리를 한없이 위로와 사랑으로 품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느덧 다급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며 내 욕심대로, 내 욕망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조금 넉넉해지고 살만하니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에 자족하며 살았던 어리석은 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묵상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의 때를 기억하는 하나님 은혜의 시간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눈물을 흘리며 기뻐 춤을 추며 찬양했던 그 찬양이 떠오르게 하여 주시어서 말씀과 찬양으로 되뇌고 또 다시 부르는 것을 위하여 큰 은혜를 다시금 체험하는 은혜의 날, 성령 충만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소리를 내어 부를 수 없는 연약하고 아픈 육신을 갖고 있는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다하여 주님을 찬양할 때에 큰 은혜, 평강의 은혜가 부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의 말씀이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환하게 웃을 수 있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성령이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뜨겁게 체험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미소 짓게 되고 주님을 찬양하는 은혜의 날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고 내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하나님 때문에 기뻐 찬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그 심령으로 내 이웃의 아픔을 함께 부르짖는 중보의 삶, 회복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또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함께 부르짖으며 눈물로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의 사람들, 공동체에서 함께 꿈을 꾸며 기도하는 사람들, 내 사랑하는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